네, 안녕하세요. 유틸리티안입니다. 오늘도 바람이 많이 불지만 이렇게 운동을 하러 나왔습니다. 보니까 운동하실 분들은 계속 러닝을 하시던 걷기를 하시던 운동을 다 하시네요. 네, 이렇게 운동을 하고 하루를 시작하면은 정말 상쾌하고 기분이 좋습니다. 저는 이 운동을 하면서 자전거 라이딩을 통해서 다이어트를 크게 성공한 적이 두 번 있습니다. 처음에는 몸무게가 한 108kg까지 찌더라고요. 그래서 아침 저녁 출퇴근을 자전거로 해보자 그러고 계속 출퇴근을 했습니다. 비가 와도 우비를 입고 자전거를 타고 갈 정도로 열심히 운동을 했습니다. 그래서 처음에는 이 자전거가 살이 안 빠지더라고요. 근데 한 3개월 정도 지났을 때 그때부터 살이 막 빠지기 시작합니다. 그래서 89kg까지 살을 뺐었고, 또 이번에도 다리 다쳐서 살이 111kg까지 쪘었는데, 지금 작년에 이제 꾸준히 운동하고 겨울에도 로라를 타서 이제 운동을 하면서 다이어트를 시작했습니다. 근데 지금 아침에 몸무게를 재면은 93, 또 이제 라이딩 후에는 92 정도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정말 꾸준하게 운동하는 게 중요하구나 생각을 합니다. 특별히 여러 가지 운동도 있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자전거 라이딩이 제일 잘 맞습니다. 열심히 이 라이딩을 하고 나면은 땀도 나고 또 근육도 키워지고 또 짧은 시간에 많은 것을 보고 경치를 볼 수 있기 때문에 너무나도 이 라이딩이 저한테는 잘 맞는 운동 같습니다.
런닝 하시는 분들이 참 많이 있네요. 어쨌든 몸의 관리는 평생 해야 되는 거니까 다이어트 하시려는 분들은 꼭 어떤 운동이든지 자기 몸에 맞는 운동을 하시면 좋고, 그리고 자전거 라이딩도 너무 좋습니다. 자전거는 가면은 오는 거리만큼 타야 되잖아요. 그러니까 어떻게든 복귀를 해야 됩니다. 처음에 한 100km 그 정도 갔을 때는 돌아올 때 죽을 뻔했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계속 타다 보니까 오히려 목표를 향해서 갔다가 목표를 향해서 돌아오면서 운동량이 느니까 다이어트에 성공할 수 있었습니다. 그리고 다이어트를 하려면 두 번째는 꾸준히 해야 됩니다. 시간을 정해놓고, 아무리 바쁜 일상이지만 시간을 정해놓고 꼭 그 시간에는 내가 운동을 해야겠다 이렇게 마음을 먹지 않으면 운동이 되질 않습니다. 그래서 시간을 정해놓는 것, 그리고 꾸준하게 주 3회에서 4회 이상은 운동을 해야겠다 이런 마음을 먹고 시작하면은 어쨌든 효과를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근데 다이어트를 하다 보니까 정말 실망감이 올 때가 있어요. 아무리 해도 살이 안 빠지고 뭔가 운동을 해도 아무 효과가 없는 것 같다 이렇게 느껴질 때도 있는데, 그래도 그 순간에 그걸 이겨내고 하면은 이게 다 근육이 되고 운동이 됩니다. 그리고 언젠가는 빠지기 시작하는 날이 온다는 거. 그래서 낙심할 것도 없고 내 건강을 위해서 꾸준히 운동하시고 최선을 다해서 자신의 몸을 관리하는 그런 하루하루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저도 마찬가지고요. 예. 내장산 경치가 너무 좋습니다.
네, 여러분도 다이어트 꼭 성공하시기를 바랍니다. 화이팅!